자, A 수용액 만드는 실험이고요. 분자량은 180입니다. 자, 36g을 모두 물에 녹였다. 자, 분자량 180으로 나눠주면 A의 몰수는 5분의 1이 되니까 0.2몰이 되고요. 자, 얘가 200ml다. 그러면 계산하면 몰농도는 0.2리터분의 0.2몰이 되니까 얘는 1 large M이 되겠습니다. A는 1이고요. 자, 가의 A X ml. 그러면 가의 거를 덜어왔으니까 가의 몰농도는 1 large M이 되고요. 여기에 물을 넣어서 희석시켰네요. 그래서 0.2 large M 50ml를 만들었다. 그러면 지금 1 large M에서 0.2 large M이 됐으니까 0.2가 계산하면 5분의 1이죠. 그러면 몰농도가 5분의 1이 되었다는 거는 부피는 5배가 돼야겠죠. 그럼 X의 5배가 돼서 50ml가 돼야 되니까 X는 10이 되겠습니다. X는 10이고요. 자, 그 다음에 가는 이 나가 아니고 가예요. 가는 1 large M이죠. 1 large M Y 밀리리터에 A 18g을 녹였다. 그럼 18을 180으로 하면 0.1몰을 녹여가지고 물을 넣어서 또 요렇게 되었다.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지금 A가 지금 1 large M이죠. 그러면 몰수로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그러면 다 섞은 후에 몰수는 1 large M 200ml니까 자, 얘를 계산하면 이번에는 저는 리터로 고쳐볼게요. 그러면 농부, 그러면 1 large M 곱하기 0.2 리터니까 얘는 0.2몰이 되고요. 그러면 자, AY 밀리리터는 지금 Y는 이거 모르니까 자, 요 계산하면 요거는 일단 놔두고 여기에 A 0.1몰을 넣었으니까 결국 얘는 얘 합치고 0.1몰 합쳐서 0.2몰이 돼야 되니까 AY 밀리리터는 0.1몰이 돼야겠네요. 그러면 농부로 계산하면 여기서는 밀리리터라는 게 더 이게 지금 밀리리터니까 요걸 밀리몰로 고쳐버립시다. 그럼 밀리몰로 계산해버리면 100밀리몰은 농부, 농도는 1 large M Y 밀리리터니까 Y는 100이 되겠습니다. 그럼 계산하면 X는 아까 전에 어디 나왔나요? X는 10이고 Y는 100이 되므로 답은 10이 되겠습니다.